때는 하나님만 소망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앞으로 이제 십삼 장 말씀까지도 같이 살펴볼 텐데, 어, 이 십이 장과 십삼 장에 걸쳐서 주된, 어, 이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유월절을 묘사하는 내용을 위하여 계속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벌어지는 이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만이 왕 되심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기념적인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계시, 주고 계십니다. 기억하고 예배하기 위한 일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한 일로서 이 장자의 죽음 가운데서도 보호하시는 하나님, 유월절의 어린 양과 또 무교절, 이 세 가지 관련된 주제가 계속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지막 재앙으로 말미암아 어, 출애굽할 수 있게 되는 결정적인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열 가지 재앙이 벌어지는 동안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긴 시간입니다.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시간이 정말 안 가는 시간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벌어졌던, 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집트의 파라오와의 대화들, 그리고 유교절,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지켜야 하는 그 이야기들이 일련으로 계속 이어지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첫 번째 유월절을 맞이했는데 그 첫 번째로 맞이한 유월절 밤은요, 밤새 지새우면서 보내게 됩니다. 십이 장 후반부의 이야기의 흐름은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그들이 어떻게 밤을 보냈는지, 출애굽할 때 뭘 어떻게 준비해서 나갔는지 이야기가 전혀 나와 있지 않고요. 아주 일련의 시간들이 급박하게 전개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재앙으로 말미암아 드디어 이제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만 급했던 게 아니라요, 이 마지막 재앙을 맞이했던 이집트의 파라오와 그 백성들도 마음이 급했습니다. 마지막 재앙에서 그들은 뭘 경험해, 무엇을 경험하게 됐냐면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자 이 이집트 땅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든 이집트의 파라오든 이집트의 백성들이든 말입니다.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드러났습니다. 심판과 은혜의 하나님이 나타나자 이 파라오는 마음이 너무 급해져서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나타나 있는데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의 말대로, 너희가 말한 대로라는 이 말이 두 번이나 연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출애굽기에서 이 파라오의 마지막 말인데 이 굉장히 마음이 급박한 심정을 가지고 간청하는 표현입니다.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가 말한 대로 제발 이제 너희 백성을 데리고 돌아가 달라고 말하는 굉장히 급박한 간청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집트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의 탈출을 너무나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모든 이집트의 사람들이 죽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경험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여기에 머물다가는 더 큰 재앙, 더 끔찍한 일들이 우리 삶에 임하게 될까봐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나갈 때 그냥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뭘 구하게 되냐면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게 되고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그것을 기꺼이 베풀어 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는 동안 이집트 사람들도 마음이 완악해질 대로 완악해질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 사람들 때문에 괜히 우리가 피해를 봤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줘도 괜찮아요. 안 줘도 되는 건데 이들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대로 다 내어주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고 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취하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이 낫짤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취한다라는 의미보다 건져내다, 구원을 얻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은금 패물을 얻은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종되었던 이집트에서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시간으로 봤을 때 그들의 주인으로부터 해방되는 순간에 물품을 받고서 해방되게 된 겁니다. 이 물품을 가득히 받고서 이들은 해방되었는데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제 물질적인 축복까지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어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이집트의 땅을 나가면서 약속의 땅으로 향해 나아갈 텐데 빈손이 아니라 정말로 두둑한 이 물질적인 축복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발걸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면서 그들이 해야 할 삶, 새롭게 살아가야 될 삶은요, 노예의 삶이 아닙니다. 이집트의 풍속에 젖어서 이방 민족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드러내는 삶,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 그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롭게 살아가야 될 삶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얻은 축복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얻은 축복의 삶이, 삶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오, 이집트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은금 패물로 이제 뭘 하게 되냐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성막을 짓는 데 사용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축복을 받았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 가자마자 뭘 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우상 숭배하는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가장 먼저 그 물질을 사용했습니다. 우리도 지난 세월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라의 광명을 되찾고 또 세계에서도 유례 없는 경제 성장을 이루어서 오늘날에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세계로 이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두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세월을 보내면서 이 부흥가도를 달려가던 이 한국 교회가 어느 순간 물질주의에 빠지고 세속주의에 물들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들 가운데 특히 이 믿음을 지키며 자라나가고 오늘날 교회의 중추 허리를 맡아야 되는 삼공사공 세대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고 교회 가운데서 진정한 이 가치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축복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세상에서 모나지 않고 물질적인 축복만 따라갈 수 있는 그 길만을 찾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다시금 그 길을 돌이켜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바라보고 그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길이 비록 너무나도 험난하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손가락질하고 좁은 문처럼 보인다 할지라도요, 그 좁은 문이 바로 정문입니다. 그 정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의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눈앞에 두고 있는 악법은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자들도 입모아서 한국이 그 방파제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도 수많은 학자들이 양심을, 학자로서의 양심, 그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양심을 지키고 계신 분들이 한국에서만큼은 이 법이 통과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호소문으로 어, 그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세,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이라고 알고 있는 이 하버드 대학, 여기서 이 심리학 교수로 역임하셨던 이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원래 이제 인간에 대해서 연구하고 굉장한 사람들의 이 열렬한 환호와 어, 지지를 얻기도 했습니다. 저도 그분의 강연을 이제 인터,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봤을 때 정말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분은 처음에 예수님을 믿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을 연구하고 끊임없는 지식 탐구와 그 가운데서도 이제 극심한 우울증, 그 가운데서도 이제 결국 그분이 도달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분이 이제 토론토 대학의 이제 정교수로 임직하게 되었는데 이 캐나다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때문에 이 교수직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분은 학자로서의 양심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양심을 지키기 위하여 그 교수직에서도 물러났고 또 지금 이 차별금지법을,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앞두고 있는 한국을 향해서도 메시지를 보내줍니다. 세계 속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점점 어두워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우리가 그 자리에 나아가려고 하는지 아닌지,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지 아닌지, 질서를 올바르게 잡으려고 하는지 아닌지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어두운 시기를 걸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축복의 통로로 걸어가고 있을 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심판과 은혜의 때를 함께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나아간 주의 백성을 주님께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잊지 않게 만들기 위하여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고난이 지속될 때는 하나님만 소망하라는 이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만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